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데이터 저장 기술 분야, 음, 특히 웨스턴 디지털이라는 회사의 최근 움직임, 그리고 그 배경을 좀 깊게 파헤쳐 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요즘 뭐 AI 열풍 대단하잖아요. 그리고 클라우드 서비스도 계속 커지고 있고요.
그렇죠.
이 두 가지 큰 흐름이 데이터 저장 장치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또 이게 웨스턴 디지털 같은 회사의 실적으로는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단순히 뭐 뉴스 전달만 하는 게 아니라 이 현상이 기술 산업 전반, 또 어쩌면 우리 디지털 생활에 던지는 의미까지 함께 파악해보는 게 오늘의 목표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우선 가장 눈에 띄는 소식부터 좀 짚어보죠. 그 웨스턴 디지털이 최근에 이 분기 실적 전망을 내놨는데 이게 시장 기대를 아주 훌쩍 뛰어넘었어요.
네, 저도 봤습니다. 주가 반응도 꽤 컸죠.
맞아요. 시간외 거래에서 주가가 십 퍼센트 넘게 뛰었다고 하더라고요. 숫자를 좀 보면 이 분기 조정 매출 전망치가 이십구억 달러, 뭐 플러스 마이너스 일억 달러 오차 범위가 있긴 한데 그래도 시장 평균 예상치였던 이십팔억 이천만 달러보다는 확실히 높습니다.
네, 상당한 차이죠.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 분기 조정 주당 순이익 전망치, 이것도 일 점 팔팔 달러, 플러스 마이너스 십오 센트로 제시됐는데 이것도 예상치 일 점 칠일 달러보다 높아요.
아, 그 조정 주당 순이익이라는 게 보통 회사의 핵심 사업 수익성을 보여주는 지표잖아요?
네, 맞아요. 뭐 일회성 요인 같은 거 빼고 보는 거니까요. 이게 예상보다 좋다는 건 음, 그만큼 본업이 잘 돌아가고 있다? 뭐 이런 신호로 볼 수 있겠죠.
그렇겠네요.
게다가 분기별 현금 배당금도 올렸어요. 주당 영 점 일이오 달러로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인상했더라고요.
오, 이십오 퍼센트나요? 그건 정말 자신감의 표현인데요?
그렇죠. 보통 배당금 올리는 건 미래의 실적에 대한 자신감 없이는 하기 힘든 결정이니까요. 이런 걸 다 종합해 보면 웨스턴 디지털이 뭔가 상당히 긍정적인 앞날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 대체 이런 자신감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바로 그 지점이 핵심인 것 같습니다. 이런 어떤 강력한 실적 전망, 또 자신감의 근원을 파고들면요. 데이터 저장 장치, 특히 그 대용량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에이치디디라고 하죠. 여기에 대한 수요가 정말 폭발적으로 늘고 있다는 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 HDD 수요요?
네. 그리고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건 이 수요를 이끄는 주된 동력이 바로 지금 기술 지형을 바꾸고 있는 그 두 거인, 그러니까 AI 붐하고 또 클라우드 서비스 확산이라는 점입니다.
아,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역시 그 두 가지군요.
네. AI 이야기부터 좀 해볼까요? 요즘 개발되는 AI 모델들 정말 어마어마하게 커지고 있잖아요.
맞아요. 파라미터 수가 뭐 조 단위라는 얘기도 들리고요.
그렇죠. 이런 거대 모델을 효과적으로 학습시키려면 뭐랄까 상상 초월의 방대한 데이터 세트가 필요합니다. 수십, 수백 테라바이트는 기본이고 이제 페타바이트, 엑사바이트급 데이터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엑사바이트요. 와, 감도 안 오네요.
네. 이 데이터를 안정적으로 그리고 또 비용 효율적으로 저장할 공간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죠.
AI 모델 훈련 과정 자체가 거대한 데이터 호수, 데이터 lake를 만들고 활용하는 건데 바로 이 데이터 호수를 채우는데 대용량 HDD, 특히 데이터 센터에서 주로 쓰는 nearline 에이치디디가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아, nearline 에이치디디요? 그건 저희가 보통 쓰는 피씨용 하드랑은 좀 다른 건가요?
네, 좀 다릅니다. Nearline 에이치디는 일반 피씨용 에이치디보다는 훨씬 용량이 크고 또 안정성이나 신뢰성이 중요하게 고려되고요. 그러면서도 속도가 아주 빠른 에스에스디보다는 훨씬 저렴하다는 장점이죠.
아,
그러니까 AI 훈련 데이터나 클라우드 storage처럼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일단 저장해 두고 필요할 때 접근하는 그런 환경에 딱 맞는 저장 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대용량 저장에는 에이치디디가 여전히 중요하군요.
네, 물론 AI 모델의 실제 연산이나 빠른 데이터 처리가 필요한 부분에는 고성능 에스에스디가 당연히 쓰이죠. 하지만 그 근간이 되는 방대한 원본 데이터, 학습 데이터 세트는 비용 효율적인 nearline 에이치디디에 저장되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결국 AI 기술이 발전할수록 학습 데이터 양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이게 바로 대용량 HDD 수요 증가로 이어지는 구조인 셈이죠.
이해가 되네요. 그럼 클라우드 쪽은 어떤가요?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업체들 역할도 정말 막중합니다. 우리가 매일 쓰는 뭐 구글 드라이브, 네이버 클라우드 같은 개인 저장 공간부터 시작해서요.
네, 저도 많이 쓰죠.
그리고 넷플릭스 같은 동영상 스트리밍 서비스, 또 기업들이 쓰는 각종 업무용 SaaS 솔루션들까지 현대 디지털 서비스의 대부분이 사실 거대한 클라우드 인프라 위에서 돌아가잖아요.
그렇죠. 거의 모든 게 클라우드 기반이죠.
네. 이 서비스들을 안정적으로 제공하고 또 계속 확장하려면 아마존 웹 서비스, AWS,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구글 클라우드 같은 이런 hyperscaler들은요. 계속해서 데이터 센터를 늘리고 업그레이드 해야만 합니다.
아, 필수적이겠네요.
그렇죠. 더 많은 서버, 더 강력한 네트워크, 그리고 필연적으로 훨씬 더 많은 데이터 저장 공간이 필요해지는 겁니다. 이들이 데이터 센터 용량을 늘릴 때마다 웨스턴 디지털 같은 회사의 대용량 에이치디디가 그야말로 대량으로 필요하게 되는 거죠.
수요가 계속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네요.
맞습니다. 실제로 웨스턴 디지털 CEO 어빙 탄도 최근 실적 발표에서 직접 언급했어요. 클라우드 고객들의 강력한 데이터 스토리지 성장세 덕분에 회사가 계속해서 좋은 성과를 내고 있다고요.
아, 씨이오가 직접요?
네. 결국 에이아이와 클라우드라는 이 두 개의 강력한 엔진이 서로 맞물려 돌아가면서 데이터 저장 장치 시장, 특히 대용량 HDD 시장의 성장을 이끌고 있는 겁니다.
그렇군요. AI 모델 훈련 데이터랑 클라우드 인프라 확장이 맞물려서 HDD 수요를 폭발적으로 늘린다, 이 말씀이시네요.
근데 이런 밝은 전망이 그냥 기대감만은 아니라는 점도 중요할 것 같아요. 아까 이 분기 전망이 좋다고 하셨는데 그럼 이미 발표된 일 분기 실적은 어땠는지도 궁금한데요.
네, 좋은 지적이세요. 미래 전망만 좋은 게 아니라 이미 지나간 일 분기 실적도 아주 탄탄했습니다. 시장 예상을 뛰어넘었어요.
아, 일 분기도요?
네, 일 분기 매출이 이십팔억 이천만 달러였는데 시장 예상치가 이십칠억 삼천만 달러였거든요. 이것보다 높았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조정 주당 순이익 역시 일 점 칠팔 달러를 기록하면서 예상치 일 점 오팔 달러를 가뿐히 넘어섰습니다.
와, 그럼 뭐 단순히 앞으로 잘 될 거야 이게 아니라 이미 현실에서도 성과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이미 강력한 실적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이런 실제 성과가 있으니까 아까 말한 배당금 인상 같은 자신감 있는 움직임도 가능했던 거겠죠. 정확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봐야 할 점은요. 이런 긍정적인 흐름이 웨스턴 디지털이라는 특정 기업에만 한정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 다른 회사들도요?
네. 이걸 좀 더 넓은 시야에서 보면 데이터 저장 장치 산업 전체에 걸쳐서 비슷한 신호들이 감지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웨스턴 디지털의 오랜 경쟁사죠. 시게이트 테크놀로지. 여기도 최근에 이 분기 실적 전망을 발표했는데 매출과 이익 모두 시장 컨센서스, 그러니까 평균 예상치를 넘어서는 수치를 제시했습니다.
오, 시게이트도요? 그럼 그쪽도 비슷한 이유를 들었나요? 에이아이나 클라우드 같은?
네, 그렇습니다. 시게이트 역시 실적 전망의 주요 근거로 데이터 센터, 특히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 업체들의 아주 견조한 HDD 수요를 꼽았습니다.
그렇군요.
두 회사가 뭐 사업 구조가 약간 다르긴 하지만 핵심적인 대용량 HDD 시장에서는 정말 직접적인 경쟁 관계잖아요.
네, 그렇죠. 라이벌이죠.
그런데 둘 다 비슷한 시기에 이렇게 긍정적인 전망을 내놨다는 건 이 시장의 수요 기반이 얼마나 탄탄한지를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랄까 업계 전체가 에이아이와 클라우드라는 이 거대한 파도를 함께 타고 있는 모습이랄까요?
와,
이건 현재 데이터 저장 장치 수요 증가가 특정 기업의 그냥 개별적인 성공이라기보다는 기술 패러다임 변화에 따른 보다 광범위하고 구조적인 산업 현상이라는 걸 시사하는 거죠.
와, 정말 흥미롭네요. 경쟁사까지 비슷한 움직임을 보인다는 건 이 분야 성장 동력이 정말 강력하다는 뜻이군요. 그럼 이게 우리 청취자분들, 그러니까 기술 분야에 관심 많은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그냥 어, 하드디스크 회사가 돈 잘 버네. 이걸 넘어서는 뭔가가 있을 것 같은데요?
물론입니다. 우리가 매일 너무 당연하게 쓰는 디지털 서비스들 그 이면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요즘 부쩍 성능 좋아진 AI 번역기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저도 자주 써요.
또는 뭐 내가 좋아할 만한 컨텐츠를 딱 집어서 추천해주는 알고리즘이라든지 아니면 꽤 복잡한 질문에도 제법 그럴듯하게 대답하는 챗봇 같은 서비스들요.
네네.
이런 서비스들 성능이 좋아진 배경에는 이전보다 훨씬 방대해진 데이터를 학습한 AI 모델이 있고 그 모델을 만들고 또 운영하려면 막대한 양의 데이터 저장 및 처리 인프라가 필수적으로 요구된다는 거죠. 우리가 뭐 클라우드에 사진이나 파일 올리는 거랑 비교도 안 될 만큼 거대한 규모의 데이터가 끊임없이 생성되고 저장되고 분석되고 있는 겁니다.
아, 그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군요.
그렇죠. 또 기업들이 자체 서버를 두는 대신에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는 추세가 점점 더 빨라지면서 에이더블유에스나 애저 같은 클라우드 플랫폼에 내는 비용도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거든요.
맞아요. 이 클라우드 비용 부담이 커진다는 이야기도 많이 들려요.
네. 이 비용의 상당 부분이 결국 데이터 센터를 짓고 유지하는 데 들어가는데 그중에서도 스토리지 비용이 차지하는 비중이 결코 작지 않습니다. 어쩌면 웨스턴 디지털이나 시게이트 같은 회사들의 이런 호실적은 역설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클라우드 서비스의 비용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수도 있다는 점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결국 우리가 누리는 편리한 디지털 경험의 품질, 성능, 그리고 비용까지 모두가 이 데이터 저장 인프라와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셈입니다.
그렇군요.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기술 발전이 단순히 소프트웨어나 알고리즘 혁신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혁신을 가능하게 하는 물리적인 토대, 그러니까 하드웨어 인프라, 특히 이 데이터 저장 장치 분야에 얼마나 직접적이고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네요.
맞습니다.
어쩌면 앞으로 기술 트렌드를 읽거나 좀 유망한 투자 분야를 찾을 때 화려한 소프트웨어만큼이나 그 밑을 이렇게 묵묵히 받치고 있는 하드웨어 인프라의 성장도 꼭 눈여겨봐야 한다는 그런 중요한 메시지를 주는 것 같습니다. 뭐랄까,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담을 그릇이 없으면 혁신도 불가능할 테니까요.
정확한 비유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웨스턴 디지털이 보여준 인상적인 이 분기 실적 전망과 주가 상승, 그리고 과감한 배당금 인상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죠.
네.
그 배경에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의 눈부신 발전과 클라우드 서비스의 지속적인 확산이 만들어낸 데이터 저장 장치, 특히 대용량 에이치디디에 대한 폭발적인 수요 증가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핵심 동력이었죠.
이미 검증된 일 분기 실적 호조라든지 또 경쟁사인 시게이트의 비슷한 긍정적 전망까지 더해지면서 이러한 추세가 특정 기업을 넘어서 산업 전반에 걸친 강력한 흐름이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고요.
네, 업계 전반의 현상이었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디지털 서비스의 성능과 비용, 나아가서는 미래 기술 투자의 방향성까지도 시사하고 있다는 점을 짚어봤습니다.
네, 오늘 살펴본 웨스턴 디지털의 사례는 현재 기술 산업의 아주 중요한 단면을 보여주는 동시에 우리에게 또 흥미로운 질문거리를 던져줍니다.
어떤 질문일까요?
에이아이 모델은 앞으로도 계속 더 커지고 더 복잡해질 가능성이 높잖아요.
네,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에 따라 요구되는 물리적인 데이터 저장 용량 역시 계속해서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텐데 과연 현재 이 HDD 중심적인 데이터 저장 방식이 언제까지 이 증가 속도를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점입니다.
음...
언젠가는 뭐 성능이나 비용 효율성 혹은 에너지 소비나 물리적인 공간의 한계 같은 문제에 부딪히지 않을까요?
아, 지속 가능성에 대한 질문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어쩌면 미래의 데이터 저장 기술 지형도를 그려볼 수도 있을 겁니다. 혹시 지금과는 전혀 다른 방식의 저장 기술, 뭐 예를 들어 아직 연구 단계에 있지만 디엔에이 storage라든지 글라스 스토리지 같은 혁신적인 기술이 생각보다 빨리 상용화돼서 에이치디디의 역할을 대체하거나 보완하게 될 가능성은 없을까요?
와, 디엔에이 storage요? 정말 미래 기술 같은데요?
그렇죠. 아니면 기존 HDD 기술 내에서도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어떤 돌파구가 마련될 수도 있을 거고요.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렇게 편리하게 누리는 이 거대한 디지털 세상을 유지하기 위해서 소모되는 막대한 에너지와 자원을 고려할 때 그 이면에 숨겨진 환경적 혹은 사회적 책임과 비용에 대해서는 우리가 충분히 고민하고 있는지 한번 자문해 볼 필요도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음, 네, 정말 중요한 지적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생각에 어떤 새로운 질문과 또 탐구의 불씨를 지폈기를 바랍니다.